됐다. 네, 안녕하세요. 겨자입니다. 오늘도 깨어나 왔습니다. 잘 보셨는데, 제가 원래 춤하고 먹방 찍으려 했는데, 먹방은 음식을 없고, 춤도 못 췄는데, 여러분들 댓글로 먹방 음식하고, 뭐지? 네, 춤, 댄스고 나는 제가 쳐봤는데, 댓글 남겨주세요. 콘텐츠가 많이 없어지고. 제가 할 게임은 창태크 해보고요. 지면 동물철권 한번 해볼게요. 벌레 놓으려고 있어요. 일단 먼저 철권 해볼게요, 여러분들. 잘 안 보이는데. 직관이 어떻게 되지? 갑시다, 가봅시다, 하늘만에. 어우. 안 통하고, 그거. 오케이. 그렇지. 잡아, 오케이. 아, 나. 제가 왜 진 캐릭터를 계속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철권에 진이 주캐릭이에요, 주캐리. 진이 안 빼면 진이 안 빼요, 절대로. 아, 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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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퍼, 빠. 아. 오케이. 퍼, 빠. 너, 퍼, 빠. 또, 퍼, 빠. 이야. 주캐리는 돼야죠. 주캐리 정도면.
폴은 초보 잘 쓰는 캐릭터예요. 폴은요, 약간. 오케이. 아, 오케이, 잡고. 어어. 안 되지. 아, 이러시고, 씨. 아, 안 통하지, 그런 것은. 어허. 어딜 감히. 아, 다음에 성진가요? 다 성진인가, 이제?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제가 얘 철가닥 열받았어요. 가지고, 진짜 하나가지고, 막, 이거 부시려고 한 적 없어요. 제가 이거 한대요. 제가 부시려 여러분들 못 쳐드니까 뿐이 없으면 제가 이거 핸드폰을. 아, 진짜, 씨. 오케이. 그대로 들어가 컴퓨터, 그대로 컴퓨터, 닫게, 아씨. 컴퓨터라고, 오케이.
그러니까 제가 왜 여자라고, 원래 남자라고 생각했어요.
여러분도 한번 철권태그 짱게 모바일 해보세요. 좀 속도 느리긴 느린데 그래도 재밌습니다. 이게 누가 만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딱 그 만난 적 없고요. 저 혼자 연습하고 있습니다. 이 게임을요. 누가 만난 적 없었습니다. 절대로. 아, 나 진짜. 아, 렉 걸려, 렉 걸려. 깨져, 렉 걸리네, 깨져. 아, 진짜. 게임이 좀 렉 걸리네요. 이게 좀 게임이.
아니, 야, 지금 님은 발언권이 없다고.
아, 아, 아.
제발.
제가 원래 공포게임 편집 시작해서 찍으려 했는데 그건 제가 이미 다 5일만 깼고 6일밤만 얘기했는데 6일밤은 도저히 못했어요. 아니, 뭐 6일밤에 전력이 다 나지고 또 플래시 다 써가지고 얘들 많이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시티 반대 나와가지고 스프잔 죽고 진짜. 제가 공포의 세계는 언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6일밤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6일밤은 이제 깨야 돼. 6일밤 제일 어려워요, 여러분들. 버그판 세계는 버그판으로 깨져 잡잖아요. 그래서 제가 버그판을 안 끼고 있습니다. 지금 버그판 안 끼고 있어요.
와, 저걸 피하네. 야, 콤보 다 막아, 진짜. 와, 형제네, 형제네, 형제, 형제요. 아, 씨. 형제, 형제다, 진짜. 오케이. 하나로 끝냈고요. 자, 다음에 레이하고 열심히 치네요. 아, 이 레이, 아, 씨. 아, 왜 렉 걸려, 왜 렉 걸려, 이거. 아, 씨. 아, 씨. 렉 엄청, 렉 많이 걸려요. 짱게 모여서 가면 돼요. 털게 여기 위에 F라는 그런 글씨가 있는데 안 보이셨는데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 파 끝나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아, 씨. 렉 걸려, 진짜. 아, 렉 걸려서 못해서 렉 걸려가지고. 아, 나 엄청나게 하는데? 아, 생각에 지금 제가 동생이 좀 게임하면서 좀 잘했거든요. 아, 아, 여기 F죠, F죠, F. 이 F가 저는 혹시 뭐 있는 줄 알고 있는데 아무 없습니다. 그냥 F 안 눌러도 돼요. 아우씨. 아, 왜 렉 걸려 계속. 렉 것도 이해해주세요. 아, 진짜 나 미치겠네.
엄마 왜요?
아씨, 잠깐만. 죽어, 죽어. 아씨. 아, 얘들 막 가네, 진짜. 야, 잡기도 안 통해, 진짜. 콤방에 잡기도 안 통하네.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다시 한 점 더 낄게요. 안 나오고 샤이네요.
맞아. 어디가 응? 아, 너,
아, 오케이.
아,
들어가. 아씨.
너 라면 잘 먹어. 나 라면 잘 먹어.
아, 나, 잠깐만. 아, 잠깐만, 안 돼. 아, 어, 꺾고, 오케이.
그래. 어, 어떻게 뭐야, 이게?
오케이. 아! 연기기! 아씨! 아, 안 되네, 이게. 아, 이게 안 되네, 진짜. 오케이. 반격하자.
뭐야,
아, 잠깐만, 안 돼. 아, 아! 아, 렉 걸리네, 이게 계속. 아, 렉 걸리는 게 계속 시간 오래 걸려. 아.
아, 야.
여러분들, 버튼 누르면 랩이 너무 걸려요.
아, 아, 날카로움이 많이 미치겠다. 너
아, 근데 안 됐습니다.
이거 얼마나 무슨 맛이야? 마음속에 이거, 어, 개 맛있네.
아, 최근 퇴근 너무, 랩이.
그럼 먹을 수 있어?
에?
응.
왜 이래.
아니까.
아, 멈췄어, 잠깐인데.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아, 진짜. 아, 귀가 깜짝이야, 진짜. 어, 깜짝아. 왜 시끄러워.
아니, 매콤한가?
야, 씨, 거기 엄청 좋은데?
근데 좀 솔직히 근데 아 진짜 안 되는데. 아 근데 앞으로는 제가 어떻게 다음에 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상태가 걸려지고 끝났네요. 아, 캐쳐가 없으면 끝났네요. 에휴. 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끝냈고요. 여러분들이 먹을 수 있는 음식 안에서 보여주시면 제가 그것도 찍고, 여러분들이 노래 제가 그 춤 연출 한번 찍어주시면. 그래서 오늘 끝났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김왕자님이고 다음에 또 찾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